유리 천장 지수가 낮을수록 직장 내 여성 차별이 심하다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이 우리나라는 십 년 연속 유리 천장 지수가 최저라고 합니다. 이에 대구시는 여성경제활동 우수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조례안을 내놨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 소식 함께합니다. 여성경제활동 활성화를 위해 황순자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경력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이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에서 원안 가결됐습니다. 그동안 경력단절 여성에 집중되었던 여성 경제활동 정책을 취업 여성까지 확대하고 경력단절 예방을 강화하며 대구시에 적합한 여성 경제활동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자 제안된 안건인데요. 조례안에는 제명을 기존 대구광역시 경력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에서 대구광역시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단절 예방에 관한 조례로 변경했고, 이를 위한 지원 사업에 일자리 창출 지원과 구인 구직 지원에 관한 사항 등을 신설 보완해 경제활동 여성들의 맞춤형 지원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 영유아의 체계적인 발달 지원 방향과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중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영유아 발달 지원 조례안도 원안 가결됐습니다. 이천삼십팔 하계 아시안게임 대구광주 공동유치 동의안은 시민 여론 수렴 등 공론화 과정과 심도 있는 논의, 검토를 위해 심사 유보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회기 중인 지난 시월 십팔일 올해 십일월 개최되는 이천이십이 대구 아시아 공기총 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대구 국제사격장을 방문해 대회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선수 및 관계자들이 대구를 방문하는 만큼 감염병 예방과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해 줄 것을 주문하고, 이번 대회를 계기로 관광산업과 연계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세심한 준비를 당부했습니다. 이어 위원들은 지역 예술가 발굴 육성 프로그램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대구 예술발전소를 찾아 현안 사항을 청취하고, 지역 대학생의 주거복지 향상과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주거공간 지원 목적으로 설립 예정인 대구 행복기숙사 공사 현장을 찾아 원활한 운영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